신구약 성경 가운데 하나님이 인간과의 맺은 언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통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사람과의 관계된 말이 있고 하나님과의 인간과의 특수한 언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과 사람 사이는 아무리 동의합니다, 찬동합니다, 공감합니다, 뭐 수용합니다, 이해합니다, 뭐 이렇게 말해도 아멘이라고 말은 안 합니다. 아멘이란 말은 하나님과 인간, 창조주와 피조물 관계로 하나님께 화답하는 특수한 신앙의 언어입니다. 그와 같이 또 언약을 맺는 것도 사람 사람 사이에 전에도 우리 많이 생각했지만은 약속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영어로는 promise지요. 약속. 그런데 그 약속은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에도 같은 내용이지만은 그래도 우리 하나님과 관계는 커버넌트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영어로 커버넌트 하는 것은 특별히 아주 특수한 인간과 신, 신과 하나님과 인간과의 아주 조약, 조약을 맺고 계약을 맺고 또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내 주와 맺은 약속은 영불변하시니 그렇게 부르지 않고 뭐라고 그러지요? 거기까지만 해봅시다. 시작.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거기까지. 정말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사람 사이에 파괴되는 약속하고 달리 이것은 영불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구약을 통해서 가장 크게 수억만 가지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언약을 삼 대 언약이라고 해서 첫째는 무지개 언약입니다. 언제 언약을 맺었지요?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는 이 천 인류는 물로 심판하는 일은 이제 없이 한다. 그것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그 맺은 언약으로 무지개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지개 언약. 그 다음에 두 번째 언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돌비. 돌비 안에 몇 계명이죠?
열 계명이죠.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또 오 계명에서부터 열째 계명까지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오 계명이 뭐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것은 사람과의 관계의 계명을 오 계명에서 열째 계명, 일 계명에서 넷째 계명까지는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것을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돌비에 새겼는데, 우리 먼저 무지개 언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절대로 내가 인간과의 피조물과 맺은 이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을 텐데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나의 약속을 기억하라. 또 내 약속을 믿으라. 내 약속을 그대로 인정하라. 그렇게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 바로 무지개를 통한 약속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직접 돌비에다가 직접 글을 새겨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준 그 언약이 바로 시내산 언약이라고 해서 십계명인데, 우리 신명기 구 장 십 절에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인간에게 언약을 맺어서 아예 딱 돌비에다가 새겨가지고 그 왜 십계명을 주었느냐 이 하면 이 계명을 너희들이 지키기만 하면 자사손손 천대까지도 복을 주겠다. 이 계명을 지킴으로 복을 주기 위해서 사실 주신 것입니다. 지키지 않는 사람은 전부 다 지옥불에 던지고 멸망받게 하고 막 작살나고 산산조각 나고 파괴하고 막 끝장을 보게 해주고 막 그런 공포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걸 지키지 않을 때는 누구든지 뭐 지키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와 같은 형편이고, 그러나 그 계명을 지키고 언약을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천대까지 복을 주시고, 그리고 또 세 번째 언약이 있어요. 하나님 맺은 언약. 제일 큰 언약을 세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처음에는 무슨 언약? 노아 시대의 무지개 언약. 둘째는 모세 시대의 시내산의 율법 돌비의 언약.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들 항상 성찬식 할 때 어? 피로 맺은 언약이라고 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요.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자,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건 피로 맺은 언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내 주의 보혈이 여러분에게 모든 속죄가 되고 주님의 보혈 십자가의 고통은 여러분과 제가 받을 저주가 옮겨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사랑하고 사도 바울은 나는 평생에 나는 십자가 하나만 자랑할 것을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랑하십니까? 그런데 참 우리가 감사한 것은 십자가 고난이 있으면 영광이 따릅니다. 십자가 고난이 없으면 면류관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을 기쁘게 감사하게 그리고 그 은혜로 받아들이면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 피로 맺은 언약에 내 주의 보혈의 능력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이 중심으로 돼가지고 수천만 가지 은혜가 언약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스가랴 선지시대 그때 스루, 스룹바벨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절망 중에 있을 때 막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길이 안 보이고 전혀 소망이 끊어진 상태, 절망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때에 기도하는 사람, 선지자들에게 길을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는요 제일 큰 무기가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새로운 길이 보여요. 기도하면요 어떤 일이 있어도 길이 있습니다. 누가 만들어주냐? 없는, 길이 없어도 하나님 만들어주십니다. 어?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막다른 골목, 절망 속에도 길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나아가게 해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기 어떻게 보이느냐? 제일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순금 등대를 보여줬습니다. 순금 등대. 어? 하나님이 순금 등대를 보이면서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을 그에게 보여주는데, 왜 언약을 나무 막대기, 돌덩어리 혹은 뭐 어떤 물체를 통해서 언약을 세우지 않고 순금 등대를 통해서 세운가? 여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 언약 불변성입니다.
여러분, 금은 제일 귀한 것이 뭐냐? 아무리 주가가 높아도요, 내일 가면 흙덩어리가 되면 가치가 없어요. 오늘은 막 최고의 그게 빛이 나도 내일은 무광채가 되면은 그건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세우셨는데 이 언약은 변치 않는 언약입니다. 할렐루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변치 않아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함께 하는 줄 믿으십시오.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면 돕는 줄 믿으세요. 어? 거기 여러분 뭐 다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지 우리 번역은 거기에 빠졌어요. 어? 뭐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렇게 번역이 돼요. 그런데 그 원뜻은 헬라어나 히브리어나 이제 영문에도 반드시 will을 거기다가 넣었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준다. 어? 반드시 너를 붙잡아준다. 그래서 거기다가 꼭 will, will자를 갖다, 우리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아니라. 놀란다는 말은 fear죠. Do not fear. 왜? I will. You are God. I will with you. 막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너 하나님이고 너를 도와는 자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렇게 넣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한번 약속한 것은 어제는 하나님 함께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나를 버린 것 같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연단과 시련을 통해서 변치 않게끔 믿음, 그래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가지라 계시록에 보면 그런 말 있는데, 여러분 믿음이 다 변치 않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믿음이 잘 변질되는 사람, 교회에서는 집사, 밖에서는 잡사, 뭐 식당에서는 밥사 그런 말이 있어요. 응? 지역마다 사자는 맞은데 <laughs> 밥사, 집사, 잡사 바뀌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항상 약속한 것을 지켜줍니다. 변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순금 등대에 하나님 언약을 나타냈습니다. 응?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있어요. 뭐냐면 기름병이 있어가지고 두 감람나무, 감람유가 그 파이프를 통해서 계속 등잔에 끊임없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변함없고 영원하고 위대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은 위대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보다 없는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 마음에 성령을, 성령 불을 담고 살아야 돼요. 성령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성령을 모시면 무슨 말을 해도 상대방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 감동의 역사가 일어나요. 금으로 만든 등대, full gold stand lamp예요. 그러니까 순금으로 되어진 등잔에 불이 있으니까 그 불도 기름이 또 계속 되니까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일까요? 성령이 역사하면은 절대로 실패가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사람은 한순간에 일회용이 아니에요. 일회용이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일회용, 일회용이 돼서는 안 돼요. 우리는 갑으로 넘겨주는 그릇이 돼야 돼요. 어? 이름만 들어도 은혜가 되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성령의 그 기름이 공급되는데, 이 성령의 역사는요, 어떤 사람은 어, 이것이 뭐 단해설이라 해서 한 번 탁 왔다가 그 받았으면 됐지 끝났다. 아주 신학적으로 잘못된 신학자들도 참 많습니다. 그럼 왜 그러냐? 머리로 배워서 아는데 체험을 못했으니까 성경의 기본에서 전부 다 밖에만 맴돌다가 끝나요. 그러다가 일생을 마치는 거예요. 학생들을 가르쳐도 성령의 불을 체험한 사람이 가르치는 거하고 성령을 알기만 하고 체험하지 못한 사람을 가르치는 거하고 그 역사가 다르고 열매가 다릅니다. 또 지속성이 달라요. 자기가 성령이 체험하고 성령의 불이 있는 사람들은 막 가서 전도를 하든지 뭐 집회를 부흥을 하든지 어, 어떤 강의를 하든지 어떻게든지 그 속에 성령이 공감이 되게 하기 위해서 막 그냥 그 마음만 가지도 성령이 그들을 감동시켜 줍니다. 사람의 지혜로 감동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알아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믿어서 구원받는 겁니다. 또 우리는 음식은 맛이 있다, 이것은 달다, 쉬다, 맵다, 짜다 그렇게 알아서 어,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니야. 먹어봐서 테스트라고 하죠. 그 직접 먹어봐서 아, 달다, 시다, 짜다, 맵다 그러면은 아니다, 아니다 해도 목이 떨어져도 아니다, 고추는 매운 거야. 그냥 아니야, 고추는 싱거운 거야. 나 그렇게 배웠어. 그 힘이 없는 거야. 매운 것을 먹어본 사람은 어? 난 눈물이 나도, 나도록 어? 내가 펄펄 뛰면서까지 내가 체험했어. 매워서 그냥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아 그런가 하고 휩쓸리지 않아요. 신앙은 또 마찬가지. 말씀을 체험하십시오. 성령을 체험하십시오. 이 말씀을 믿으세요. 그리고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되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 순금 금에 대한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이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자, 여기 보면요, 기름이 막 무진장하게 흘러내리니까 일곱 등잔마다 불이 다 켜진 거예요. 여러분, 성령, 디엘 무디 한 사람만 막 성령을 받아도 미국 천지에 많은 영혼들을 구원했어요. 존 웨슬리 한 사람이 성령의 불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체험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존 웨슬리 알지요? 감리교 만든 창설자지요. 그 어머니가 몇 남매 낳았어요? 십구 남매 낳았습니다. 조금 아쉬운 것이 있어요. 한 명만 더 낳았으면 이십 명인데, 응? 그래도 열아홉 명 낳았어요. 그 열아홉 명 낳고 나니까 존 웨슬리 같은 인물이 하나 태어난 거예요, 그게. 아, 그렇게 여러분 좀 후, 후회스러울지 몰라요. 아, 나도 열아홉 낳았으면 하나가 인물이 <laughs> 존 웨슬리 같은 인물이 났을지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그 인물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 머리가 참 좋았어요. 존 웨슬리가. 교수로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목회자도 스타일도 갖추고 설교 폼도 좋았고 내용도 충실했고 존 웨슬리의 그 글도 보면 참 잘 썼습니다. 그리고 또 그가 막 꿈도 있었어요. 외지 선교의 꿈 가지고. 그래서 그 영국에서, 그 당시는 미국이 식민지니까, 영국이 식민지니까, 그러니까 참 보면 미국이 짧은 기간에 신앙으로 성경으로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막 축복을 쏟, 쏟아 부어준 겁니다, 그들에게. 그런데 그때 존 웨슬리가 그 파송 받았어요. 그 미국 땅에. 그 사비나라고 하는 항구 도시 그쪽으로 갔는데 가서 해보니 목회도 안 되지. 가서 또 해보니 교수도 실패하지. 또 선교도 해보니 선교도 안 되고. 그러니까 실력 있고 뛰어난 사람이 모든 지원도 해주는 지원을 받으면서도 미국 가서 교수 실패, 목회 실패, 선교사 실패, 아무 열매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시간 막 파송할 때 뭐 굉장했잖아요. 멀리 멀리 가니까 지금과 같이 비행기로 가는 때가 아니고 돛단배 달아가지고 죽을지 살지도 모르고 현해탄을 건너서 막 한 달 두 달 뭐 얼마 걸려서 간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자기 임기도 끝나기 전에 자기가 도중에 도망쳐 영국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얼마나 본인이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와서 이리저리 길거리 헤매이고 폐인처럼 누가 아는 사람 봐도 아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저거 도망쳐 왔어요. 도망쳐 왔어. 저럴 수가. 우리 선교비 보낸 어, 받아먹고 어, 도망쳐 와서 저게 뭐야 저게. 어? 막 그 손가락질 뭐 뻔하잖아요. 그래 얼굴도 제대로 못 들고 고민하고 낙심하고 있는 차에 한 번은 어? 올드 게이트라고 하는 조그마한 어떤 그 허벌판에 천막 쳐놓고 부흥회를 누가 하고 있었어요. 그 존 웨슬레가 막 너무 괴로우니까, 여러분 때로는요 밑바닥에까지 내려갈 때가 하나님의 어떤 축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존 웨슬레가 거기 고개 푹 숙이고 파묻혀 가지고 거기 앉아 있는데, 그때 그 설교 내용은 로마서를 통해서 설교를 했는데 어? 여기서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았어요. 여러분 어떤 때는 제일 절망 상태에 있을 때 가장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순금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그때 존 웨슬레가 성령 받아가지고 막 그때부터 외치기 시작했는데 모든 막 주의 종들, 평신도, 장로님, 권사, 집사님들, 감리교니까 속장님들이죠. 막 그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가는 데마다 역사가 일어나고 막 지나간 발자취마다 막 성령의 역사가 폭발하는데, 그래서 거기에 존 웨슬레 감동을 받은 사람이 만들어진 교단이 바로 감리교입니다. 감리교. 그 감리교에는 존 웨슬레가 창설자고 그분에 대한 기념, 그 이름을 많이 붙여가지고 행사가 많아요. 그 왜 그렇습니까? 아니, 언제나 실패했는데, 언제나 폐인이었는데, 언제나 막 그의 이름만 해도 걸어서 이용을 하려고 막 상점에도 회사에도 어, 존 웨슬레, 존 웨슬레 교회 이름도 막 서로 붙이려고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역사니까. 그래, 성령이. 어? 성령의 역사가 없으니까 다 실패했어요. 성령의 역사가 있으니까 다 승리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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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요, 안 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데 뭐가 안 됩니까? 다 될 수 있어요. 없는 것을 있게 하십니다. 안 되는 것 되게 하십니다. 병든 것, 실패한 것 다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과 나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 안 되고 어렵고 하면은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이 바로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하반절의 말씀, 힘으로 능으로 안 돼도 내 영으로 된다. 내 신으로 된다. 내 성령으로 된다.
성령이 함께한 사람은 부정된 말 안 합니다. 또 어디 가서 뭐 의지하려고도 안 해요. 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의 신세를 집니까? 오히려 돕고 그들에게 힘을 주는 자가 돼야지, 여러분 다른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의 의지할 곳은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하는 능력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모든 사람 영혼을 살려주고 모든 병든 자를 치료해주고 안 되는 걸 일으켜주고 성공하게 해주시고 가는 곳마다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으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 능력 의지하는 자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능력을 소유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하지 소유하지 않는 사람은 만 가지에 장담할 수가 없는 미약하기 짝이 없는 자입니다. 여러분 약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과 나는 능력의 사람입니다. 권능의 사람입니다. 승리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 안에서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주님의 이 약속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한 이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